지난달 십오일 새벽 일일구 종합상황실로 다급한 신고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환자분이 배합기 롤러기에 끼어 있는 상태이고 뭐 의식이 없는 것 같다.
평택의 한 공장에서 야근 중이던 이십 대 노동자가 기계에 끼이는 사고를 당했다는 것. 일일구 구조대가 서둘러 도착했을 때 현장은 참혹한 상태였습니다.
상반신이 롤러, 배합기 롤러에 끼어 있는 상태고 이제 하반신 다리가 이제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였습니다. 의식, 호흡, 맥박이 없는 상태 확인한 이후에 이제 구조대와 이제 펌플레스 대원이 환자 구조를 하였고요. 심장 리듬을 확인했을 때 무수축 상태였고요.
한쪽은 울고불고 하고 여자분들은 뭐 쇼크를 먹어서 그런지 좀 쓰러진 사람도 있었다고 하고, 남자분들은 핀지 소스인지 구별이 되지는 않았지만은 주변 정리를 좀 하고 배합기에 들어간 그분의 뭐 시신은 엄두도 못 내서 일일구만 기다린 상태.
사망한 노동자는 입사 삼 년 차의 수영 씨. 고등학교에서 제빵을 공부했고 언젠가 빵집을 차리는 게 꿈이었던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이게 저희가 떡 동아리 했었거든요. 이 학년 때 저랑 같이.
다 찍으신 거예요?
네. 동아리 때는 이렇게 사진 핸드폰 들고 가서 찍을 수 있거든요.
수영 씨가 사망한 토요일은 친구들과 만나기로 약속했던 날이었다고 합니다.
토요일이었나?
맞아요.
일요일?
토요일.
토요일이었는데 어, 약간 그냥 안 자고 만나자고 했었는데 그날 휴무가 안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야간 마지막 조라고 그냥 만나서.
근데 그 다, 그날 그렇게 가고 그 다음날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평소 친구들에게 일에 대한 고충을 털어놓곤 했다는 수영 씨.
공장 주간 다닐 때는 그냥 힘들다고만 그렇게 말하고 이제 야간 주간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할 때는 그땐 좀 많이 계속 힘들다고 했었어요.
같은 공장에서 일했던 남자친구와의 문자 속에는 야간 작업을 힘들어하면서도 꿋꿋이 견뎌온 수영 씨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어쩌다가 이런 사고가 일어난 것일까?
KBS에서 왔는데요. 혹시 오- 그때 사고 났던 그 공장이 이 건물인가요? 아니면
말을 빨리 가세요.
혹시 그러면은 이 건물인지 혹시 모르? 어, 아, 그럼 지금 거기 공장이 저- 정상 작동하고 있나요?
그럼 모른다고.
어.
뭐 하세요?
아, 예, 말씀 좀 여쭐게요. KBS에서 취재했는데
취재에는 일체 응할 수 없다는 직원들. 수소문 끝에 과거 수영 씨와 같은 업무를 했었다는 공장 동료를 어렵게 만났습니다.
회사에서 이게
수영 씨가 하던 일은 남자인 자신이 하기에도 버거웠다고 했습니다.
감시하고 있어요. 네.
어떤 점 때문에 남자가 하기도 힘들 정도였던 건가요?
무게가, 일단은 무게요. 드는 거 자체가 무겁고요. 자꾸만 회사 쪽에서는 이인 일조라고 하는데 그거는 말이 안 되고요. 거의 혼자서 일하는, 일하고 있더라고요. 원래 두 명이서 해도 조금 힘든데 혼자서 했으니 많이.
사고 당시 공장 삼 층 배합실에서 혼자 샌드위치에
이게, 이게 기계가 지금 요거 이게 그
네, 이쪽이 배합기고 옆에가 이제 이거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고 있고.
들어갈 소스를 만들고 있었다는 수영 씨.
어, 이런 데 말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이게 이렇게 돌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손이 이쪽에 낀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돌아가 버리니까 음. 뚝 부러지면서 말고 들어가는 거죠.
어,
사고가 난 기계는 높이 일 미터, 가로 구십 센티미터 남짓한 크기에 두 개의 날개가 회전하면서 재료를 섞는 배합기입니다. 덮개를 열고 작동할 경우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사고 당시 덮개는 다른 곳에 놓여 있었고 덮개를 여는 즉시 가동을 멈추도록 하는 장치도 없었습니다. 사측은 사고 다음 날에야 뒤늦게 이 장치를 달았습니다. 자동 제어 장치를 설치하지 않은 이유를 물었지만 사측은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시사 직격이 유족에게 받은 수영 씨의 업무 수첩입니다. 손으로 꼼꼼히 기록해둔 일과 중 눈에 띄는 문구가 있습니다. 주말에는 발주량이 배로 늘어난다는 것.
담당자가 있어요. 과장급이나 뭐 이런 분들이. 좀 물량이 안 된다 그러면 그분들이 와가지고 배도 확 올려버려요. 이게 초당 어, 안 나오네? 왜 안 나오죠? 막 그런 소리도 하고.
어, 옆에서 이렇게 뭐 시간을 재고
내 핸드폰으로 시간 초를 재고 있어요. 그래서 멀리에서 그냥 이렇게 해도 충분히 잴 수 있는 거를 굳이 앞에 와가지고.
그냥 그게 문화 분위기가 그런 건가요?
예, 예전부터 계속 그렇게 했어요. 그게. 그냥 저희들 사람 취급을 거의 안 해주죠.
사고가 난 에스피엘은 spc 계열사들의 빵 반죽 등을 공급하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빵 공장입니다. 하루 생산되는 제품량은 평균 사백이십만 개.
안전한 식품 생산을 자랑해왔지만 일부 직원들은 노동자들의 안전은 뒷전이었다고 지적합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걷잡을 수 없어요. 예, 저 상태가 만약에
그 위험을 인지하게끔 만든 영상이 있더라고요. 저도 인터넷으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영상이 있구나.
지난해 유월 산업안전보건공단이 배포한 사고 예방 영상입니다. 배합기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혼합기는 덮개가 설치되어야 하며 혼합기 가동 중에 덮개를 개방하면 작동이 즉시 멈추고 덮개가 개방 중인 상태에서는 혼합기를 작동시켜도 가동되지 않도록 연동 장치를 설치해 사용해야 합니다.
어디가 위험하니? 이 위험은 뭐 때문에 위험하고 이 위험한 부분을 만약에 본인이 스스로 위험한 행동이 됐을 때 이걸 중지하려면 무엇을 눌러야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전 이제까지 저는 입사한 지 오 년이 다 돼가지만 자세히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예전에는 또 안전교육을 진짜 했었어요. 어디서 했냐면 우리 교육장에서 안전교육을 일곱 시 반부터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뭐냐면 무급으로 해갖고 왜 일곱 시 반에 안전교육 시켜서 여덟 시까지 하면 우리 근무 시간이 삼십 분 더 추가되는 거 아니냐. 근데 그 뒤로는 이제 안전교육이 굉장히 등한시 됐었어요.
유급이 되니까.
예, 유급이 되니까 무급으로 할, 처리하려고 보니까 안전교육이 미급, 미흡했죠.
그러나 사측은 규정에 따라 안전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스피엘 공장은 칠 년 전부터 해마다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안전한 사업장으로 인증받기도 했습니다. 이 인증은 어떻게 이루어진 것일까? 안전공단 측은 심사 결과가 기준에 적합했고 오월 심사 땐 혼합기 덮개가 설치되어 있었다고 답해왔습니다. 하지만 노동자들은 감독관들이 방문했을 때와 실제 작업대의 모습이 달랐다고 주장합니다.
그 사람들이 따라다니면서 동선 확인을 해가지고 어디에 지금 무슨 라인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카톡 날리거나 전화를 하든가. 이, 일하는 모습이 이제 안 보여주려고.
예.
예, 그래놓고 화장실 보내든가 작업을 잠깐 정지시켜놓고 뭐 이렇게 담, 뭐 담배 피러 가라든가 그렇게 시키죠.
오월 심사 당시 안전공단 측이 지적한 것은 컨베이어였습니다. 끼임 사고를 막기 위해 덮개를 설치하라는 것. 그런데 사망 사고가 있기 팔 일 전 바로 이 컨베이어 벨트 공정에서 손끼임 사고가 있었습니다. 노조 주장에 따르면 사측은 바로 응급처치를 하는 대신 삼십 분간 직원들의 잘잘못을 따졌다고 합니다. 이후 팔 일 만에 벌어진 사망사고. 하지만 참혹한 현장을 목격한 동료들 중 일부는 수영 씨와 같은 라인이 아니었다는 이유로 바로 출근해 일해야만 했습니다.
제가 바로 다음날 현장에 갔을 때 그 참혹한 현장을 자기 동료가 그렇게 처참하게 죽어간 그 바로 현장 옆에서 빵을 만들게 하고 있는 거예요.
사고 다음 날 촬영된 영상입니다. 사고가 난 배합실만 흰 천으로 가린 채 일하고 있는 직원들.
이걸 잘 보시면 이게 둘째 날이거든요. 그날 이제 그 다음 날 열한 시, 열 시 거예요, 이게. 여기 보시면 여기 폴리스타이렌 있는데 아까 여기 폴리스타이렌 보이죠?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지금 통이 딱 있잖아요, 이거. 이걸 작업한 거예요.
음.
사람들 여기 다 작업하고 있죠, 여기. 아까 그 라인 여기서. 말 그대로 사고 난 자리만 막은 거예요, 그냥.
내 동료가 죽어가서 죽어서 그것도 이런 일로 동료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슴 아파하는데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다음날 빵 만들어야 되니까 나와야 한다. 이래야 한다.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정말 우리를 같이 일하는 동료로 생각했던 거 맞나? 아니, 사람으로 생각했던 게 맞나?
사고가 일어난 날 새벽, 배합실 인근에서 작업 중이었다는 노동자의 지인이 시사직격에 연락해왔습니다. 그의 지인은 사람들 비명소리에 현장으로 달려갔다 모든 과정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그 사건 터진 라인이 그 라인이 아니니까 출근해도 괜찮다라는 생각에 출근하라고 했나 봐요. 힘들다고, 일하면서 힘들다고 그 광경이 계속 떠오르고 하니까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어, 서로 이제 문자 주고받고 어, 대화도 나눴던 동생인데 보니까 입소문이 입소문을 또 더 탄다고 그런 이미지 때문에 나가라고 하는 거.
목격자를 출근시킨 사실이 공개된 후 비판이 일자 사측은 뒤늦게 휴가와 심리치료를 지원했습니다.
지금 잠을 못 자요. 그러니까 불 끄고 잠을 못 잘 정도니까 병원에 치료를 받고는 있지만은 그게 생각보다 좀 트라우마가 좀 심한지 이 회사를 다녀야겠냐 뭐 그런 얘기도 해요. 왜 그런 사건들이 터지다 보니까 나도 이런 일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두려움 때문에 어, 그런 얘기들 하더라고요.
사측의 대처 논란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고 당일 에스피엘 대표이사의 조문에 이어 다음 날에는 허영인 spc 그룹 회장 일행이 수영 씨의 빈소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수영 씨의 유족은 이 과정에서 여러 차례 황당한 상황을 맞닥뜨렸다고 합니다.
어, 파리바게뜨 빵인 거죠?
예, 예, 예.
어,
파리바게뜨라는 빵 상자가 두 개가 있었어요. 그게 너무 제가 어이가 없어갖고 처음에는 여쭤봤어요.
예.
그 장례식장 직원분한테 혹시 이 빵을 누가 나 갖다 놨나요?
네.
라고 여쭤봤더니 어, 회사에서 조문 답례품으로 주라고 갖다 놨습니다 하면서 봉지로 이렇게 싸놓으셨더라고요.
네. 음. 예. 아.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났던 거예요.
사측은 통상적인 상조 지원품이라고 해명했지만 유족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우리 조카가 이 빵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죄송합니다. 감격이, 감정이 좀 격해져 갖고, 이 빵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이렇게 된 건데 이 회사에서 이 빵을 갖다 주는 게 말이 되냐. 이거 주지 마세요. 아무한테도 주지 마세요. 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세상에 이 빵 공장에서 그 빵을 만들다가 죽은 조카한테 이 빵을 조문 답례품으로 주라고 갖다 주는 게 너희들이 인간이냐. 그게 사람이냐. 형수님한테 얘기하고 형수님하고 나오셔갖고 이제 아빠하고 아니 회사 관계자십니까?
회사 측이 빈소에서 보인 상식 밖의 행태는 또 있었다고 합니다.
했더니 형수님이 이제 이제 맛 이렇게 조문을 하잖아요. 그때 네. 갑자기 울부짖으시더라고요. 보상이요? 아우, 또 갑자기 격해져서 죄송합니다. 스님에서 보상이요? 보상이요? 나 그런 거 아무것도 필요 없다고. 내 딸만 돌려주라고 그렇게 하실 수 있냐고 그러면서 거기서 계속 울부짖으셨어요. 그래 어머니 마음 아닐까요? 아, 죄송합니다. 아.
딸의 죽음을 대체 그 무엇으로 보상할 수 있다는 것인지 어머니는 묻고 또 물었습니다.
이거는 도대체 누구 책임일까? 그래서 왜 우리 아까운 우리 딸내미를 왜 데려가냐?
언젠가 자신의 빵집을 차리겠다던 수영 씨의 죽음은 우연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최근 오 년간 spc 계열사 열여섯 곳에서 일어난 산업재해 사고는 모두 칠백오십구 건으로 일주일에 세 번꼴입니다. 이는 제조업 평균보다도 일 점 사 배 높은 수치입니다. 특히 사망사고 팔 일 전 같은 공장에서 손끼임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망사고가 발생한 지 팔 일 뒤에는 성남의 샤니 공장에서 노동자의 손가락이 일부 절단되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외부에 알려지진 않았지만 그 닷새 뒤에도 에스피엘 공장에서 비슷한 작업을 하던 또 다른 노동자의 손이 찢어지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의 경위를 묻는 시사직격의 질문에 사측은 사고 직후 해당 직원을 병원으로 옮겨 치료했고 안전사고 발생 보고 및 사고 사례 전파 등 사고 재발을 막기 위한 조치를 취했다고 답해왔습니다. 하지만 며칠 간격으로 잇따르는 사고. 이쯤 되면 막지 못하는 것인지 막지 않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